예, 안녕하세요. 저 납땜 명인입니다. 자, 오늘은 아, 여기 보시다시피 그 유에스비 커넥터를 제가 교체할 예정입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교체는 일단 뒤에 납땜이 돼 있는데 요거를 제거를 해줘야 돼요. 일단은 납땜 흡입기를 이용해서, 어, 한번 제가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커넥터 다리가 좀 다-, 단단하게 납이 돼 있어서, 어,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. 여기 납을 잘 제거를 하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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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납을 이걸 조금이라도 붙어 있으면 이게 안 떨어집니다. 자, 잘못하면은 동판이 떨어질 수가 있어요. 자, 어디 한번 지금 흔들리나? 네, 지금 보시다시피 약간씩 흔들리죠? 자, 이제 뒤집어서, 음, 요거를 한번, 자, 이런 식으로, 자, 자, 일단은 지금, 지금 이 상태에서 일단 납땜을 다이렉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가이드가 있어서 이게 약간 뜨거든요. 네, 그거 상관없이 한번 납땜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일단 여기까지, 네, 마치겠습니다.